자, 찍습니다. 하나, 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오늘은 저희 집 복슬강아지 초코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초코는 네 살 남자 푸들이고요. 노는 걸 엄청 좋아합니다. 일단 뒤태가 너무 치명적인데요. 앞태는 더 귀엽습니다. 저를 너무 좋아해서 항상 옆에 껌딱지처럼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걸 다 따라하는데요. 잘 때도 제가 자면 옆에서 따라 자고 먹는 것도 저를 다 따라서 먹으려고 합니다. 바나나를 보자 달라고 떼쓰지 않고 그냥 웃기만 하는데요. 이러면 진짜 안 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초코가 착하고 말 잘 듣는 이유는 바로 눈높이 교육의 효과입니다. 눈높이 교육 중입니다. 그리고 초코는 털이 많아서 몸짓이 커 보이지만 사실 털 빼면 반으로 작아집니다. 이렇게 털이 복슬복슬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저희 초코를 너무 예뻐해 주시는데요. 가끔은 저도 곰인형인 줄 착각이 듭니다. 이렇게 너무너무 귀여운 복슬강아지와 매일 함께 살다 보면 저도 털복숭이가 됩니다. 왜 이렇게 지저분하다는 듯이 바라보는 초코. 표정이... 초코가 너무 귀여워서 자꾸 안아주다 보니 저도 덩달아 털복숭이가 되는 건데요. 분명 털을 깨끗하게 떼고 옷을 입었는데 초코가 저에게 안겨옵니다. 그러더니 잠시 후 다시 안깁니다. 또 털복숭이가 되었는데요. 이 정도면 털이 나서 자라는 거 아닌가 착각을 하게 됩니다. 초코의 하루 일과 중에 가장 중요한 업무가 화장실에 소변을 보는 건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화장실에 다녀와서 웃고 있습니다. 주인이 몰라주면 그렇게 세상 억울할 수가 없습니다. 화장실에 따라왔더니 무슨 엄청난 일을 한 것처럼 신이 났습니다. 스스로 생각해도 대견한가 본데요. 저녁이 되자 초코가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이건 뭔가를 찾거나 아니면 볼일 보려고 하는 건데요. 혹시 양말이 잔뜩 젖었습니다. 냄새 맡던 초코, 젖은 양말. 이건 거의 확실합니다. 일단 오줌이 맞는지 최첨단 과학수사로 확인을 해봤... 그냥 물인데요. 초코가 괜한 오해를 받아 어이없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코는 껌이나 스틱같이 오래 씹는 간식을 좋아하고 신나게 달리는 드라이브도 엄청 좋아합니다. 그리고 예쁜 누나를 좋아합니다. 예쁜 누나를 보더니 완전 신나서 끼부리고 있는데요. 초코한테 실망.